네, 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7월 13일이고요. 오늘 금통위의 금리 인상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간단하게 시장 상황 살피고 오늘 새롭게 공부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은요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지금 현재 오픈방에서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전에 오픈방에서 수익이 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바로 수익을 좀 냈고요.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진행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상 말미에 문자 신청 어떻게 하시는 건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일단은 자, 지금 금통위에서 0.5% 인상을 인정을 했어요. 이게 두 가지의 패턴이 있을 것인데 불확실성이 그렇죠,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시장이 강하게 빠지지 않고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을 오전장에는 잠깐 보여주고 있는데 좀 더 지켜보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현재 다시금 진단키트 또는 제약 관련주들 움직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계속적으로 들어가서 수익들을 많이 냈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며칠 안 됐죠. 그죠? 버킷스튜디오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 보시고 나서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했어요? 매수가 잡아드린 대로 매수하셨기 때문에 지금 꽤 수익권이실 거예요. 지금 한 15% 이상 수익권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랩지노믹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오늘 저녁이나 늦게 보시기 때문에 오늘 매매는 못 하세요. 7월 13일 기준으로 매매를 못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 타점을 잡아가지고 드린단 말이죠. 그러면 그대로만 매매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수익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유유제약 몇 프로 수익 냈어요? 18% 수익 냈죠. 그죠? 그럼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여러분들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버킷스튜디오도 마찬가지였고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고 유유제약도 마찬가지고 일동홀딩스 마찬가지고 계속 모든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문자 드리고 있는 모든 종목들 다 수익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기셔가지고 오늘 공부하는 종목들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새로 가지고 온 종목 바로 유유제약이 되겠어요. 유유제약. 일단은 복수는 성공을 했습니다. 기존 영상 보시게 되면 제가 저는 손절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우리가 요때 요때 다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진입을 했었는데 요때 빠지길래 손절 사인을 드려 손절을 했습니다. 그쵸? 요 폭을 요 폭만큼 손절을 했어요. 요만큼을. 자, 그리고 나서 제가 복수한다라고 해서 요때 다시 들어갔죠. 요때 다시 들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일단은 거의 다 덜어냈습니다. 일부 물량만 빼놓고요. 자, 그랬는데 이 종목을 제가 왜 다시 가지고 왔느냐. 더 먹어야 돼요. 이거 먹으려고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물론 수익일 때 챙긴 거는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시면 안 되고요. 얘가 오늘 여기에서 이렇게 8,000원까지 여섯 봐 상한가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 종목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오픈방에서 수익 인증은 나오기는 했으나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존에 제가 이 종목 계속 브리핑을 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연봉을 보고 월봉을 보고 주봉을 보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오픈방에서 인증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출석 체크 이렇게 하자고 해놨거든요. 지금 출석 체크하고 계시는데 오픈방에서 이렇게 인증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잖아요. 무조건 수익 내셔야 돼요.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 더더욱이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여러분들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시켰죠. 자, 금리 인상이 되게 되면은 기술주라던가 반도체라던가 이러한 어떤 기술주들은요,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금리 인상이 되게 되면 기술주는요, 독약이에요, 독약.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 다 하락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그리고 뭐가 있어요? 원숭이 두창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섹터에서 얘네들이 이슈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얘 말고도 종목 많죠. 그런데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또는 요런 라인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이분들 오셔가지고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하니까 유유제약 여러분 놓치시지 마시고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 찾아서 보세요. 여러분들께 얼마만큼 수익을 내드렸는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버킷스튜디오하고 랩지노믹스 아깝지도 않으세요? 휴마시스 아깝지 않으세요? 유유제약 이만큼 수익 냈는데 아깝지 않으세요? 제가 다 수익 내드렸잖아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좀 내드릴게요. 전 이제 혼자 매매해도 되는 거지만, 아니 저 혼자 가는 거랑 다른 분들이랑 같이 해갖고 들어가는 거랑 이왕이면은 다른 분들하고 다 같이 기분 좋게, 왜? 워낙에 안 좋은 리딩방에서 많이를 당하셨잖아요. 제가 회비 내라 뭐 보내라 이런 얘기 안 드립니다. 100% 무료예요. 여러분들은요, 부탁 좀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저는 채널을 좀 성장을 좀 시키려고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좋아요하고 구독만 좀 눌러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채널 좀 키워갖고 또 다른 힘들어하시는 분들 다 같이 오셔가지고 매매 진행하고 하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매매 기법까지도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 끝에는 2번이 매매법이 공개가 되어 있어요. 1번하고 3번은 오픈방에서만 제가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A라고 하는 종목이 들어가면 이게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를 말씀을 드리고, 수익 실현하고 나서 얘네들이 이렇게 이어진다니까요. 1번에서 2번, 2번에서 3번, 다시 3번에서 1번 이렇게 이어진다니까요. 이거 패턴 필살기 하나만 알고 계시면은요, 여러분들 평생 매매법에서 써먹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유유제약 내가 같이 한번 수익을 한번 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매 기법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기운 내시고요. 파이팅입니다. 그러면 문자 안내하는 방법과 매매 기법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공부한 종목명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있죠? 010-2799-7808번으로 여러분들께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시는데, 오늘 공부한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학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릴 건데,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께 첨부 파일을 해가지고 관련되어 있는 PDF 자료예요. 예, 이러한 것들을 보내가지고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오늘 공부한 종목들에 대해서 공부하실 수 있게끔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문자 매수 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매수가 정확하게 잡고 손절가 잡고요. 그리고 나서 목표가에 도달을 하거나 목표 수익률이 도달이 되면 이렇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립니다. 해서 현재 몇 프로입니다 라고 해갖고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 문자 여러분들 보시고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느라고 바쁘시잖아요. 제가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릴 테니까 신청하시고, 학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으로 들어오시는 겁니다. 이 방에서 현재 많은 분들이 같이 공부하고 계시거든요. 해서 이쪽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시는 거예요. 해서 지난번에 문자 보내드렸던 분이 이렇게 고맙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항상 지금 현재 같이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같은 경우에도 수익 인증 자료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하고 있기 때문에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해서 꼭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라니까요. 종목이 필요하다, 종목 대응법이 필요하다, 종목 보내주시고, 학습방에 들어오고 싶다, 그럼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채널을 좀 키워나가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서 오픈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른 거는 뭐 바라지도 않습니다. 네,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매매 기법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꼭 여러분들 실전 매매에 사용하시기 바래요. 자, 이번 매매 기법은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지지선, 저항선 다 필요 없어요. 보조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뭐가 있느냐? 바로 종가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종가에 매수하셔서 여러분들 다음날 최소 10% 이상, 많게는 40%, 50%까지 수익 내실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이 매매 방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샘표, 그리고 신송홀딩스, 그리고 THQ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뭐 예를 들어서 이러한 종목들이에요. 각각 100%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어떻게 이 종목들을 잡아냈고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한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거 정말 여러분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이 매매법으로 종가 매매하지 않아요. 왜? 이거는요 여러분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요 여러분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거예요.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 매매, 음봉에서 종가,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에서 매매. 보시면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 상승을 한 이후에 음봉에서 잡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30, 40%의 수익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지지선이고 저항이고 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뭐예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계좌가 있어요. 여러분 계좌가 있단 말이에요. 1번 계좌, 2번 계좌, 3번 계좌, 4번 계좌, 5번 계좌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이거를 제가 다 검색식으로 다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모여져 있는 이 물량을 가져다가 애들이 올리는 거거든요. 네, 이렇게 올려버리는 거예요. 얘네들 계좌의 평단을 다 맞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물량을 싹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올립니다. 아시겠죠? 그 종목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서 어떠한 패턴이 나오냐면 이렇게 급상승을 하고 나서 어떻게 돼요? 음봉, 상승하고 나서 음봉, 상승하고 나서 음봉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우리가 이러한 자리들을 다 잡아먹는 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정말 무릎을 몇 번을 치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게 여러분들 종가 매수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도 다 매매하실 수가 있으신 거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아니 너는 맨날 모니터 보고 있으니까 너는 가능하겠지만 나는 직업이 있다. 나는 본업이 있고 나 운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어디 가서 내가 맨날 찾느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뭐냐 그러면, 자, 제가 이렇게 조건식을 다 만들어 놨어요. 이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건식인데요. 요 중에서 제가 하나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가져다가 본인 PC에다 설정을 하세요. 설정하는 방법 제가 상세하게 안내 다 되어 있습니다. PPT 자료로. 그러면 갔다가 검색을 딱 누릅니다. 그러면요 종목들이 뚜루룩 하고 뜰 거예요. 거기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터진 종목을 클릭을 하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차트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얘를 가져다가 오늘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내일 음봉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어디다 넣어놓는다? 그렇죠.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아시겠죠? 그 다음날 커피 한 잔 이렇게 하시면서 슬렁슬렁 종목 한 번씩 보세요. 얘 어떻게 돼가고 있나, 어떻게 돼가고 있나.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매매하시면 되시는 건데 실제 차트를 통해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만약에 보내드린 검색식을 돌리시면 이러한 차트들이 나와요. 어떤 차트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매매 못하죠. 오늘 여러분들이 저녁에 조건 검색식 돌리셨으니까, 그쵸? 내일 요거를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다 싹 넣어 놓으시고 내일 보시란 말이에요. 종가 매수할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일 보시는 거예요. 음봉이죠. 그러니까 양봉이긴 한데 빠져있죠. 마이너스 6%잖아요. 종가가. 그렇죠? 빠져있는 거예요. 빠져있는데 얘는 색깔만 지금 현재 양봉입니다. 빠져있는 거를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야 돼요. 종가에 매수를 했어요. 여기서 딱 매수한 거예요. 종가 매수, 종가 매수. 다음날 어떻게 돼요? 다음날 상승 나오는 거예요. 이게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 작지가 않아요. 16%예요. 다음 종목 제가 한참 여러분들한테 왜 추천드렸는데요. 제가 딱 해놓은 검색식으로 딱 보면 요럴 때 못 잡았으면 아쉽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절대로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딱 넣어놓고 다음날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음봉이네. 그죠? 상승 이후에 음봉 나왔죠. 어떻게 한다? 종가 매수, 종가 매수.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는 거예요. 자, 다음 샘표. 제가 여러분들한테 샘표 왜 추천드렸겠어요? 그렇죠. 이 검색식에서 나온 거예요. 뭐야. 좋았어. 너 내일 내가 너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어. 관심 종목에 딱 넣어놓고 그 다음날 본 거예요. 다음날 종가 매수하려고. 어치, 그렇지, 빠지는구나. 야, 나이스. 여러분 종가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종가 매수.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아예 잡으세요. 잡으세요. 괜찮습니다. 잡으세요. 믿고 잡으세요. 다음날 어떻게 돼요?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몇 프로예요? 26%예요. THQ 왜 드렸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차트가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럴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고요. 이럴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다음날 보시라고. 음봉 떴죠? 음봉 떴죠? 계산할 것도 없어요. 지지라인 볼 것도 없어요. 종가 매수. 세력들이 이렇게 한다니까요, 여러분. 종가 매수. 그럼 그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작아요, 여러분. 13%가 안 작습니다. 누보 볼까요? 누보 제가 드린 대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상승 이후에 야, 요거 왜 요게 왜 검색식에 왜 나왔지? 내일 보시는 거예요, 내일. 그러면 딱 보시면 음봉, 종가 매수. 여기서 종가 매수. 그죠? 여기서 이렇게 종가 매수. 그럼 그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이딥 하나 더 볼까요? 하이딥 제가 왜 추천을 드렸는데, 빠르게 단타, 빠르게 단기로 빠르게 수익 낼 거니까 이럴 때 상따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라고. 이럴 때 중간중간에 들어가지 마시라고요. 그죠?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어떻게 한다? 그렇죠. 내일 보시는 거예요. 내일. 어라, 음봉이네. 음봉이네. 더 빠져라. 야, 많이 빠져라. 많이 빠져라. 나 종가에 매수할 거니. 종가 매수. 그래서 종가 매수. 그죠? 다음날 어떻게 돼요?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여러분. 너무너무 쉽게 매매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걸로요, 여러분, 정말로 자동차하고 바이크 4대를 샀다니까요. 제가 바이크 굉장히 좋아합니다. BMW하고 할리하고 다 있어요. 이 매매 기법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딱 300명까지만 제가 오픈을 해놓을게요. 아시겠죠? 딱 300명까지만 보내드리는데 요 검색식을요 받고 싶으신 분들 다른 거 고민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갖다가 그냥 검색식 딱 설정해 놓으시고요. 검색 버튼만 누르면 종목 나온다 그랬죠. 이 종목 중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 딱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그 다음날 음봉이다 그러면 종가에 매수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처음에는 한 주 두 주 한번 해보세요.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아주 그냥 기가 막힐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들 모든 분들한테 300명까지는 드릴 건데 지금 이거 조건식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번호로, 요 번호로 여러분 기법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분들께 PPT 자료로 되어 있는 거, 이 검색식하고 설정하는 방법하고 다 해서 PPT 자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이거 원래 매매기법 팔려고 했었어요. 유료로. 근데 무료로 300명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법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요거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300명 차게 되면 요 영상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채널 성장 좀 해나갈 수 있게끔 구독하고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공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 여러분들 정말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습니다. 아, 정말 오픈 안 하려고 했는데 약속은 약속이니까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요. 매매기법 가져가셔서 반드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성공 투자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